자, 오늘 배울 작품은 f 레 e t t 라인 댄스입니다. 118 카운트 투월입니다. 어, 레벨은 인터미디 r m e 시퀀스 스타일이라 A, B, A 태그, D, A로, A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A는 56 카운트, B는 32 카운트, 태그도 32 카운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는 12시 반에 해서 춤을 추고, B는 6시 반에 해서 태그로 6시 반에 해서 춤을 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A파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세트만 오른발 케이크걸 보드. 자, 오른발 보드, 왼쪽 사우니 오른발 보드. 자, 오른발 오드락 레이커버. 오른쪽 2분의 1로, 오른발 포드, 오른쪽 2분의, 1, 2분의 1로, 2분의 로 왼발 백. 자, 카운트. 1 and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쪽 4분의 1로 들면서, 오른발 스텝 황박자 골드, 왼발 퍼, 골 크로스. 왼발 사이드, 디아드 사이드, 오른발 왼쪽 이메일로 1번 수 3번. 1번, 2번, 3번. 해서 6시 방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 1, 2, and 3, and 4, and 5, 6, 7, 8. 섹션 3. 오른발 워크, 왼발 워크. 오른발 사이드 락 리커버 포드. 왼발 포드를 놓고, 1 2앤3 4 5 6 7앤8 섹션 4오른발로 왼발로 오른발 앞으 왼발 앞으 오른발 백 왼발 앞으로 스텝 하면서 미코 앞으로 투풀 파레션 레이디 자 카운트 1 2앤3앤4 5 6 seven, eight. eight. 자세션크자 사이드 왼리 커버 왼발 사이드 왼 다리 커버. 오른쪽 1로 보드 오른쪽 2분 1로 왼발 백 오른쪽 1/2로 오른발 보드 두개더 보드. 자 카운트 one and t w seven and eight. section six. 왼발 folder b e c o m o v e me a when my folder when to g 로 v e me a h e n to e h e side together 쪽 twist the e count 1 2 3 4 5 6 seven and a 섹션 세븐 i o n 자, 오른쪽, 백어슨으로, 왼발, 백너, 리커버에, 다시, 왼쪽 4분의 1로, 오른발, 백. 왼쪽 4분의 1로, 왼발, 히치 들고, 사이드로 놓고, 다시, 오른발, 히치, 오른발, 포스터, 백, 투게더, 모드. 자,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 식, 세븐, 에이. 자 그럼 프리 카운트를 보여 드리겠습니다. 5 6 7 A 1 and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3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1 2 3 and 4 5 6 7 and 8 6 2 3 4 5 6 7 and 8 7 2 3 4 5 6 7 and 8 8 1 and 2 3 4 5 6 7 8 2 2 and 3 and 4 and 5 6 7 8 7 1 2 3 4 5 6 7 8 19 20 3 4 5 6 7 8 9 10 11 12 13 4 5 6 2 3 4 5 6 7 8 2 2 13 14 15 5, and 2, 3, n 4, 5, 6, 7, a 8. 6, 2, 3, 4, 5, 6, 7, a 8. 7, 2, 3, 4, 5, 6, 7, a 8. 자 A 파트 56 컴프가 끝났고 B 파트 32 컴프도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섹션 2. 섹션 2는 오른발부터 모든 못다 보고, 크로스 사이드락 리커버, 왼발 크로스 사이드락 리커버. 이번엔 오른발을 크로스로 하고 오른쪽 2분의 1로 왼발 힐킥 세 번, 살십고 자, 카운트 원, 앤 두, 쓰리, 네, 포, 파, 십, 칠, 에. 자, 섹션 쓰리, 왼발 사이드락 리커버. 디아드 오른쪽 사메로 오른발 포드, 왼발 포드 자, 두 발을 모아서 로우 점프 하나, 둘, 셋, 넷네번 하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 원, 투, 쓰리 앤포파식 1 2 3 4 5 6 7 8자 그럼 컴 카운트로 보여 드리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오발 크로스, 사이드라어 자, 오른발 하시면 됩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네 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자, 카운트 1&2, 3&4, 5, 7, 8 2&2, 3&4, 5, 7, 8 3&2, 3&4, 5, 7, 8 끝날 시점은 6시에서 끝내고 자, 기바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